여러분과 오늘 함께할 주제는요. 내 인생 폭삭 속았수다입니다. 예, 말 그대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이 정말 대가시고 그동안 인생 사느라 정말 수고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분들의 얘기로 또 시작을 먼저 하겠는데요. 첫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오늘 이홍렬 씨가 시작하십니다.
39년 결혼 생활 동안 아내랑 잘 맞았냐고요? 아니요.
오호.
아내랑 잘 맞았냐고요? 아니요.
오호. 잘 살렸어 지금.
예.
잘 살렸어. 자, 말씀 들어보죠.
지금으로부터 46년 전 저희 집사람은 이제 19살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26살.
예.
와.
지금은 없어진 방송국 TBC 동양방송국에서 만났습니다.
예.
예, 예.
저희 집사람은 거기 방송국의 격리실에 있었고 저는 군대를 갓 제대한 이제 신인 개그맨이었습니다. 이게 우리는 파우처를 받으면 돈을 타러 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랬어요.
그때 이제 만나게 돼서 데이트를 조금 하다가 그해 1980년 12월에 방송국 통폐합이 있었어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활동 무대가 여의도 쪽으로 갔고 집사람은 서소문 쪽에서 그냥 남아서 신문사 이제 격리실에 근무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그래서 헤어진 지 7년쯤 되던 해에 제 마음속에서 너무 잊지를 못하기에 다시 찾아갔습니다.
예.
찾아가셨어요?
다시 찾아가서 그때부터 한 1년 가까이 연애를 하고 그때는 저는 이제 33살, 집사람은 26살이니까 진행이 착착착착 약혼, 착착착착 결혼.
예. 예. 결혼.
이야.
우리 때는 약혼도 했으니까. 근데 결혼 생활 아내와 잘 맞았을까요? 아닙니다. 저는요.
여태까지 좋았는데.
저는 성격이
예.
갑자기 어두워지죠, 왜 이야기가?
저는 성격이 꼼꼼한 스타일이고 정리정돈이 이렇게 잘 돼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A형으로 태어났어요.
예.
근데 집사람은 본인 앞에 이렇게 널려져 있으면은 그런 거 편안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성격이 극과 극이니까.
정반대시네요. 오.
극과 극이니까 여러분 얼마나 많이 부딪혔겠습니까?
그렇죠.
정말 많이 부딪혔어요. 아, 그동안 잘 버텨온 이 세월을 돌이켜서 이렇게 보면 극과 극의 성격인데 어떻게 잘 버텨왔을까 해보니까 두 가지가 버티는 비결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두 가지 비결. 예.
하나는 저희 집사람이 잘 참습니다.
예.
정말 정말 잘 참아요. 그러니까 제가 화가 다 풀어질 때까지 참고 그리고 제가 삐쳐도 돌아설 때까지 <laughs> 기다려주고 그러니까 그거 하나가 굉장히 그 저에게 있어서 위안이 되고 버팀목입니다.
예. 큰 버팀목이네요. 예, 예.
그리고 또 저도 하나 그런 가운데서 저도 하나 잘한 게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예.
예, 그거 어떤 걸까요?
저희 어머님이 그 살아생전에 유언처럼 말씀하신 게 있어요. 홍렬아, 너는 이 다음에 결혼하면 아내한테 절대로 여자 욕을 하지 말아라.
네.
여자 욕은 여자끼리 하는 거란다. 너는 아내한테 정말 화가 났을 때는 남자 욕을 해라. 야 이놈아, 야 이 녀석아, 야 이 자식아. 이것까지는 괜찮지만 여자 욕은 절대로 죽을 때까지 하지 마라.
네네네네.
두 번째, 여자한테는 절대로 손찌검을 하지 마라.
오.
한 번 손을 대면 그다음에 한 번 가지고 양이 안 찬다.
예.
두 대, 세 대 늘어날 수 있으니 여자한테는 절대로 죽을 때까지 손찌검을 하면 안 된다.
네. 네.
훌륭한 가르침이시네요.
그 얘기를 유언처럼 해주셨는데 39년 동안 잘 지켜왔습니다.
네.
이제까지.
예.
잘 그거 하나 지켜온 것이 아마 아무리 화가 나도 여자 욕을 하고 야 임마!
네.
야 이 자식아! 이렇게 하고 말아버리니까 더 싸움이 깊어지고 골이 깊어지는 경우는
네.
네.
없었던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주례를 볼 때 신랑하고 다짐받는 게 바로 그 두 가지입니다.
선을 넘지
어머님 해주셨던 얘기를 그대로.
네, 그대로 해주고 있는데 앞으로도 제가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네.
예.
어느 정도 남은 인생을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건 뭐냐면 앞으로 남은 세월은 내가 그냥 이제 기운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든지 잘 참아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참을 수밖에 없는.
입이 기울어졌어요, 많이.
어느 시점부터는 집사람한테 화를 낸 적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말씀드렸죠. 여기서 그냥 잔소리가 막 지나간다고.
네네네.
그리고 말 잘 듣고 요즘엔 분리수거 하는 정도가 아니라 알아서 분리수거를 알아서 가져갑니다. 자, 아내도 저희 집사람도 이제는 개그맨하고 한 40여 년 살아오니까 잘 받아쳐요.
네.
제가 하루는 집에 이렇게 갔는데 집에 들어갔는데 그날은 깜짝 놀랐어요.
이제
네.
이제 집사람이 60 이제 중반 됐잖아요.
예.
집사람이 문 열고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돋보기를 쓰고 이렇게 신문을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을 딱 보니까 저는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장모님이 오신 줄 알았어요.
예.
왜냐면 부인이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 장모님하고 점점 비슷해져요.
어느덧. 예.
그 신문을 이렇게 보고 있길래 제가 이제 한마디 친 거죠.
예.
아이, 장모님 여기 웬일이세요? <laughs> 그때 집사람이 한 호흡도 쉬지 않고 안경 너머로 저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자네도 만만치가 않네.
예. 예. 어머.
뭐든지 이렇게 툭툭툭 받아치고
야, 티키타카가 되셔.
그러니까요.
이제는 뭐가 뭐 싸움이 일어날 일도 별로 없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남은 세월도 친구처럼 잘 지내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에 제가 마지막 꿈이라면은
맞아요, 맞아요.
예.
집사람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마지막에는 내가 당연하지만 내가 먼저 가는 게 꿈이다.
네.
그 마지막 순간에는 당신 그 무릎에 기대서 마지막을 끝내고 싶다 그랬더니 그거 그냥 가만히 용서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뭐라 그러세요?
꿈도 야무져. 그따위 소리 하지 말어. 하고 야단 맞고.
이제 그 소리 듣기 싫은 거야.
네, 그 소리 듣기 싫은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친구처럼 잘 살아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사람 이름 모르는 거지만 그렇게 다짐해 봅니다.
네.
예, 아이고.
정말 알콩달콩 잘 사세요.
그러니까.
재밌게 사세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한 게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 중에 아내분보다 먼저 떠나길 원하신다.
네.
네.
제가 그게 너무 궁금해요. 왜 그런 말씀?
제일 중요한 거는
아, 먼저 갈 수밖에 없어. 나이 차이 나고.
나이 차이도 나고.
남자들이 먼저 죽어 그냥.
아니 근데 그거를 소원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시니까.
네, 맞아요.
나이 차이도 치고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너무 일찍 떠나가셔서 1년 차이로 그냥 돌아가시고 그게 이 45년이 지났는데도
맞아.
예.
여기서 떠나지를 않으니까 그 슬픔이요.
아, 맞아,
맞아,
이 부모님 이런 슬픔은
맞아, 맞아.
예.
이 말로 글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또 그런 슬픔이 제게 다가올까 봐 너무너무 두려워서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한 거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밥입니다. 밥. 밥이요. 저는
그게 더 중요했잖아요, 사실. 밥.
밥이요?
밥을 차릴 수 없으니까 혼자.
늘 밥 해주는 분이 한 분 계셔서 네, 그게 제일 두려워요.
예.
근데 객관적으로 봐도 남자가 먼저 가시는 게 좋아요.
아우 객관적으로.
아, 그럼 요 얘기를 좀 해볼까요, 요 얘기를?
아, 그래?
왜 그래?
왜 남의 명주를 자꾸 흔들어 거기서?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진짜 남자들이 혼자서 이렇게 제 주변에도 보면은 이렇게 나이 들어서 뭐 행복하다 이런 분 별로 없어요. 근데 여성분들 아주 쌩쌩하게 잘 계세요.
그러니까요.
혼자 계셔도.
그 경로당에서도 아주 쨍쨍하신 분들이 혼자 사시는 분들이.
그렇죠.
그 얘기 예를 들는데 내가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하는데 여자가 막 남편이 아파서 병수발을 하다 먼저 돌아가시잖아.
예.
그러면은 참 미안한 얘기지만 그거는 현실적인 얘기더라고. 조금 있다가 만나면 얼굴이 뽀얗게 펴. 가신 다음에. 그런데 남자가 혼자 됐잖아? 그러면 허망지망하면서 막 추레해졌다가 가더라고.
꾸질이.
그렇게 빨리 가더라고. 여자는 또 더 오래 버티기도 하고.
그게 이제 시대 때는
그런 게 이제 여자는 뭘 자기 손으로 해먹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 남자는 아내가 갔다 그러면 그냥 그 시에 좌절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게
아, 그래서
아니 근데 저는 아직 잘 모르겠는 게 저는 아직 혼자 살고 있잖아요.
그럼 에녹 생각은 어때요?
네.
남자 그리고 뭐 지금 뭐 40대 한 중반 정도인데 살만 하거든요.
젊으니까 그렇지.
아직 젊은 거예요?
그럼요.
아니 밥도 혼자 잘 해먹고.
애가 뭐?
아니 여기서는 아니 여기서는
애가 뭐?
야, 애가 뭐라로 나왔어. 애가 뭐라로.
지금 누님이 얘기했을 때는 진짜 옛날 옛날 우리 어르신들 때는 아내가 먼저 돌아가면 남편들이 다 이런데 지금은 안 그래요. 영남형 보세요. 영남형 지금 80인데
네가 그런 말 할 자격이
아, 형 잠깐만. 형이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남편분이 다 돈 벌어서 아내분들이 일을 안 하니까 다 갖다 줬잖아 돈을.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내 주머니에 돈이 없는 거야 남편 입장에서는.
아, 돈이.
돈이 없으면요.
다 갖다 줘서.
몸이 건강해도 늙어요. 사람이 있잖아요. 돈이 있잖아요.
예.
나이가 먹어도 건강해요.
예, 왜 이렇게
영남형 만약에 일을 못하고 돈 없으면 지금처럼 저렇게 쌩쌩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이제는 아내 스트레스 받으면 밥 차려주는 것보다 내가 돈 주고 아줌마 와서 일해주는 음식이 더 맛있고 충분히 빨래 다 해줄 수 있어요. 왜 그런 옛날 생각을 하세요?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아니 왜 여성분들은 아 우리가 없으면 남편분들은 아 못 살까 이런 생각은 버리세요.
아이고, 오래 사세요.
잘 살아요.
내 얘기 잘 들어.
오래
네.
젊은 분들은 물론 남자분들 지금 술 담배 안 하면서 자기 관리 잘 해가지고 나중에 늙어도 돈만 있으면 잘 살아보세요. 그런데 영남 씨는 또 일찍이 혼자 많이 그 살아가는 거를 저기 배웠어. 내가 보기에는.
계속 그렇게 해오면 네.
또 습득이 됐고 그러니까 그랬지만 같이 잘 살다가 그 저기 저 이홍렬 씨가 지금 바라는 것처럼 됐을 시기에 나도 마찬가지야.
네.
나도 만약에 지금 우리 남편이 나랑 비슷비슷한 나이에 같이 늙고 있는데 내가 먼저 갔다 그러면은 저 남자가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자식이 봐. 또 다른 사람이 봐줘도 마누라가 악처라도 늘 신경 쓰고 참 그냥 붙어있는 어떤 친구처럼 생각하고 해주는 거는 못 해줄 것 같아, 내가 봐도. 그러면은 허물어져. 그래서 빨리 간다는 얘기를 한 거야.
근데 그러면 남편들은 허물어지는데 왜 아내들은 허물어지지 않죠?
남편이 없으면 단단해져.
그럼.
남편이 없으면 아니 저는
죽어봐, 죽어보면 알아.
더 단단해져요.
여자는 그리고
여자분들은
잠깐만요.
어떤 준비로 여자는 이미
아니, 조영남 씨가 방금
선생님.
아니
한 사람씩 얘기해.
조영남 씨는 외형으로는 지금 혼자 사는 것처럼 돼 있지만 집안에 들어가 보면 여자들이 드글드글해요. 그래서 안 보이는 데는 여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산다고 표현하면 안 되는 게 저분은 그냥 잠만 혼자 잘 뿐이지 그것도 내가 자세히 모르지만 모르는 일이지만
모르는 일이지.
법적으로 혼자셔.
법적으로 혼자 돼 있지만 주위에 늘 여자들이 수발을 들어주고 있고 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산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좀 열애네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남자들은 혼자 살기 힘들다.
일단 산다 못 산다라고 하면 당연히 살겠죠.
예.
살 수 있는데 여성분들은 좀 평소에 하던 대로 살다가 챙겨줄 사람이 없으니까 더 나를 챙길 수도 있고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면서 더 즐겁고 밝고 좀 이렇게 사는 거면 남성분들은 평소에 자기가 안 했던 것들을 혼자 이제 알아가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여성분들보다는 어설플 수도 있고 이제 배워가는 과정을 거치면 결국 잘 살게 되겠죠.
네. 예, 예.
근데 비용으로 지불해서 누구를 고용해서 쓰는 거 말고 마음적으로 남편한테 이제 챙겨주고 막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하는 거 자체가 완전히 없는 거랑 있는 거는 좀 차이가
그 정도 능력이 되면요, 남자가 그 정도 능력이 되면 왜 애인이 없겠어? 왜 없겠어?
아니 그러니까 결국에는 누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아니 그거 원하는데 왜 없겠냐고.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